에듀알앤디.
안녕하세요. 아이 둘의 엄마이자 통통 수업을 준비하는 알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공을 가지고 우리 누리와 한번 수업을 해볼게요. 짜잔! 어머, 누리야, 여기 뭐가 있니? 그래. 자, 우리 누리랑 놀려고 선생님이 공을 준비했지. 어머, 우리 누리 공을 잘 튀기네. 어머, 너무 잘한다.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공을 가지고. 오, 굴렸어요. 어머, 너무 잘 굴린다. 그래. 와, 우리 이렇게 공을 가지고 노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아, 그렇구나. 너무 좋아하는구나. 저기 가온이 친구도 있는데 공이 갖고 싶나 봐. 이렇게 신입 원아들이나 아니면은 까다로운 기질의 아이들은 아직은 혼자서 하는 거를 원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 기분을 인정해 주시고 혼자 놀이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세요. 그리고 차츰 아이가 친구와 공 굴리기를 할 수 있을 때 같이 공 굴리기 놀이를 하는데 기다리는 것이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각각 공을 가지고 서로의 공을 주고받는 놀이를 진행해 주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기다리는 그런 시간을 이렇게 줄일 수 있답니다. 그리고 기다리는 것이 익숙해지면 그때 공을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놀아주세요. 공놀이에서 한 가지 더 주의할 점을 이야기해 드린다면 월령이 낮은 영아들은 분쟁이 일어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같은 공을 준비해 주고 이렇게 우리 토끼 친구도 주황공, 하마 쌍둥이 친구도 주황공, 그 다음에 코끼리 친구도, 그 다음에 오리 친구도 이렇게 똑같이 나누어 주면 더욱더 즐거운 수업이 이루어질 수 있겠죠?
오늘의 활동 자료 살펴볼까요?
에듀알앤디.